자, 이 에스더서의 배경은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페르시아 아하수에로 왕 시대입니다. 이 시기는 어, 얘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고레스의 칙령으로 스룹바벨이 일 차 포로들과 귀환을 하고 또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을 한 때, 그리고 에스라가 이 차 포로들을 데리고 온 바로 그 시점이 이때입니다. 근데 이 에스더서는 굉장히 그 구약에서 정경 논란이 많았던 그런 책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 에스더서에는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에스더서 안에는, 본문 안에는 여호와라든가 뭐 하나님이라든가 이런 이름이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다음 두 번째, 이스라엘 특유의 종교적인 어떤 그런 요소들도 없습니다. 예를 들면 뭐 율법을 준수하라라든가 뭐 언약이라든가 성전, 이런 주제들이 언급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오늘의 성경 말씀은 에스더 일 장.
네, 그리고 세 번째, 후에 이 대적자들에게 원수를 갚는 그런 행위로 인해서 무려 칠만 오천 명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칠만 오천 명을 죽이는 것이죠. 이 살육이 과연 정당하냐라는 거에 대한 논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여기에는 부림절이 나오는데 이 부림절이라는 것은 유대인의 명절이기 때문에 기독교적이지 않다라는 것이죠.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이 에스더서는 그 정경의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마틴 루터 같은 경우에는 이 에스더서가 너무나도 유대적이고 이도, 이교도에게 굉장히 무례하다라는 이유로 정경성을 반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초대교회는 삼백구십칠 년 카르타고 회의에서 이 에스더를 정경으로, 에스더서를 정경으로 인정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 에스더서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구약에서 흔히 등장하는 무슨 뭐 예배라든가 제사, 무슨 기도, 율법 이런 용어도 전혀 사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스더서가 내용이 평가절하 됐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서의 이런 특징은 이방 세계에 사는 하나님 백성의 아주 조용한 신앙을 표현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신학자들은 설명을 합니다. 따라서 이제부터 우리가 이 에스더서를 보면서 하나님의 이름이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어떻게 역사의 톱니바퀴를 돌리시는지를 이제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구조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성경책을 펴시고 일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내용은 아하수에로 왕이 자신을 과시하기 위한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자, 우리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하수에로 왕 때의 일이다. 아하수에로는 인도에서 에티오피아에 이르기까지 백스물일곱 시간을 다스린 왕이다. 아하수에로 왕은 도성 수산에서 왕위에 올라 나라를 다스린 지 삼 년째 되던 해에 모든 총독들과 신하를 불러서 잔치를 베풀었다. 페르시아와 메대의 장수들과 귀족들과 각 지방 총독들을 왕궁으로 초대하여 자기 왕국이 지닌 영화로운 부요와 찬란한 위엄을 과시하였다. 잔치는 여러 날 동안 무려 백팔십 일이나 계속되었다. 이 기간이 끝난 뒤에 왕은 도성 수산에 있는 백성을 빈부귀천을 가리지 않고 모두 왕궁 정원 안뜰로 불러들여서 이레 동안 잔치를 베풀었다. 정원에는 흰 실과 붉은 털실로 짠 휘장을 쳤는데 그 휘장은 대리석 기둥의 등허리에 흰 실과 보랏빛 실로 끈으로 매달았다. 사발석과 백석과 운모석과 흑석으로 덮인 바닥에는
금과 은으로 입힌 의자들이 놓여 있었다. 술잔은 모두 금잔이었는데 모양이 저마다 달랐다. 왕이 내리는 술은 풍성하였다. 그날은 어전 음주법을 따르지 않았으므로 많이 마시고 싶은 사람은 많이, 적게 마시고 싶은 사람은 적게 마셨다. 그것은 왕이 모든 술 심부름꾼에게 마실 이들이 원하는 만큼 주라 따라주라 지시하였기 때문이다. 와스디 왕후도 부인들을 초대하여 아하수에로 왕의 그 궁궐 안에서 잔치를 베풀었다.
자, 이렇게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아하수에로 왕의 과시를 위한 잔치가 열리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무려 어, 이, 페, 이 페르시아의 수도인 수산에서 백팔십칠 일 동안이나 잔치를 벌입니다. 와, 잔치 뭐 하루 이틀이지 백팔십칠 일 동안이나 잔치를 벌였어요.
모든 지방관과 신하를 불러 모읍니다. 각 지방 장수는 물론이고 귀족들, 지방관들 다 모아놓고 자신을 과시하는 그런 잔치를 열었던 것이죠. 그리고 같은 시간에 왕후인 와스디, 와스디도 이 아하수에로 왕궁의 한쪽 편에서 이제는 그들은, 그는 여인들을 위한 잔치를 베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한마디로 허영이었어요. 허영. 그죠? 한순간에 사라질 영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찬란해 보이지만 이것은 곧 없어질, 사라질 영광이었다. 성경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러분, 이생의 자랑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자신의 능력, 자신의 지위, 자신의 소유 이런 걸 근거로 우쭐대면서 자존심을 세우려는 그런 태도, 이런 걸 말하는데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이 딱 이랬다라는 것이죠. 요즘에는 특히 자신의 어떤 스펙을 자랑하는 사람, 재산, 그리고 팔로워 수, 뭐 요즘 유튜브 하니까 더더군다나 이런 걸 과시합니다. 그리고 내가 해냈다라는 어떤 어, 성취 중심의 사고가 하나님의 의존을 놓치고 교만해지기 쉽게 만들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개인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성취를 자랑하려는 유혹이 우리를 늘 유혹한다는 것이죠. 칠십 년대 대부분의 대한민국 사회가 가난했던 그때에 어떤 교회는요, 우리 교회에는 그랜드 피아노가 있다? 이런 자랑을 한 때도 있었습니다. 또 우리 교회는 파이프 오르간이 있다? 이런 걸 자랑할 때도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뭐 교회 사이즈? 교인 수? 혹은 개인적으로 넓은 아파트? 잘 사는 집? 잘 되는 사업? 공부 잘하는 자식? 여러분, 한마디로 이것은 하나님 대신 세상을 사랑하게 만드는 뿌리 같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십 절에서 십이 절, 아까 이제 읽었던 내용입니다만 그래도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왕이 부르는데도 응하지 않는 왕후 와스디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시작.
이레가 되는 날에 왕은 술을 마시고 기분이 좋아지자 자기를 받드는 일곱 궁전 내시 곧 므후만과 비스다와 하르보나와 빅다와 아박다와 세달과 가르가스에게 이르기를 와스디 왕비가 왕후가 왕후의 관을 쓰고 왕 앞으로 나오게 하라고 명령하였다.
왕후가 미인이므로 왕은 왕후의 아름다움을 백성과 대신들 앞에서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다. 그러나 와스디 왕후는 내시들에게 왕의 명령을 전하여 듣고도 왕 앞에 나오기를 거절하였다. 이 소식을 들은 왕은 화가 몹시 났다. 마음속에서 분노가 불같이 치밀어 올랐다.
자, 천하를 호령하는 왕의 이런 과시 욕구가 하늘을 찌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잔치의 끝이 어땠느냐? 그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거절과 수치였다라는 것이죠. 거절과 수치. 왕은 자기 아내의 외모를 자랑하고 싶었어요. 아마 이 와스디 왕후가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외모였나 봐요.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이 왕후의 아름다움을 많은 지방 백성들 또 지방관들에게 보이라는 왕의 명령을 단칼에 거절을 합니다. 아마 왕의, 아니, 저 왕후의 입장에서는 아니 자기가 무슨 동물원에 무슨 원숭이도 아니고 뭐 그때 당시 동물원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동물원의 원숭이도 아니고 어쩌면은 좀 이렇게 모멸감을 느꼈거나 자존심이 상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한마디로 이때 왕의 자존심과 왕후의 자존심이 대충돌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왕후의 불순종은 대제국을 흔들게 되는 일종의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 끝절까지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은 곧 법에 밝은 측근 전문가들과 이 일을 의논하였다. 왕이 법과 재판에 관하여 잘 아는 이들과 의논하는 것은 그 나라의 관례였다. 왕 옆에는 가르스나와 세달과 아드마다와 다시스와 메레스와 마르스나와 므무간 등 페르시아와 메대의 일곱 대신이 있어서 늘 왕과 직접 대면하여 의견을 나누었는데 그들은 나라 안에서 벼슬이 가장 높은 사람들이었다. 내시들을 시켜서 전달한 나 아하수에로의 왕명을 와스디 왕비가 따르지 않았으니 이를 법대로 하면 어떻게 처리해야 하노?
이십이 절까지.
므무간은 왕과 대신들 앞에서 대답하였다. 와스디 왕비는 임금님께만 잘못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께서 다스리시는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신하와 백성들에게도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왕후가 한 이 일은 이제 곧 모든 여인에게 알려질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여인들은 아하수에로 왕이 와스디 왕후에게 여전히 나오라 하였는데도 왕후가 나가지 않았다고 하면서 남편들을 업신여기게 될 것입니다. 페르시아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가 한 일을 알게 되면 오늘 당장 임금님의 모든 대신에게도 같은 식으로 대할 것입니다. 그러면 멸시와 분노가 걷잡을 수 없이 되풀이될 것입니다. 그러니 임금님만 좋으시다면 와스디 왕비가 다시는 아하수에로 임금님의 어전에 나오지 못하도록 어명을 내리시고 그것을 페르시아와 메대의 법으로 정하여 고치지 못하도록 하셔야 할 줄 압니다. 그리고 왕후의 자리는 그 여인보다 더 훌륭한 다른 사람에게 주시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읽읍시다. 자, 왕의 명령을 거절한 왕후 와스디의 그런 불순종이 어떤 결과를 낳았냐 하면 왕후가 결국은 폐위가 되고 조서가 선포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보세요. 인도에서부터 에티오피아까지 백이십칠 개 지방을 다스리던 왕이 자기 아내의 마음 하나 다스리지 못해서 궁중 자문위원들과 이 문제를 의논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한 그 해결책, 그들이 제시한 해결책은 또한 너무도 어리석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사실 어떻게 놓고 보면 이게 하나의 일개 가정 문제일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나라 전체의 문제로 확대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왕이 흡족할 만한 제안만 급조하게 된 것입니다. 왕후를 폐위시켜서 온 나라의 아내들이 남편의 권위에 도전하지 못하게 하는 일종의 본보기로 삼겠다라는 것이었어요. 한마디로 왕이 술에 취해서 자기 체면을 잃어버렸고 왕후는 자기 체면을 지키려다가 폐위가 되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도 이 법과 제도라는 것을 악용을 해서, 남용을 해서 자기 체면을 유지하거나 혹은 자기 체제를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특히 정치인들 가운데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기 편을 지키기 위해서 때로 법을 바꿔버리고, 네, 그런 사람들이 현재에도 있단 말이에요.
정당하게 대통령 후보가 된 사람을 끌어내리고 막 이런, 그게 다 자신들의 권력 때문인 거거든요. 당권을 잡기 위해서. 이런 것들은 언젠가는 무너질 때가 있다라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렇게 해서 내려가게 된 왕후의 빈자리가 바로 에스더를 위한 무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개입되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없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개입하신 거예요. 이걸 조금 복음적으로 신학적으로 연결을 해보자면 이런 겁니다. 와스디 같은 경우 왕후죠. 와스디는 정당한 자격으로 왕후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는 이 페르시아의 관례상 왕은 뭐 왕족이라든가 귀족이라든가 어떤 가문의 여성을 왕후로 삼았다는 것이죠. 이건 아마 우리나라 조선시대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리고 랍비들의 전승에 따르면은 이 와스디는 바벨론의 마지막 왕인 벨사살의 딸이다, 이렇게 지금 전승에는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태생부터 왕실의 혈통이었다라는 것이죠, 와스디는. 그러니까 그는 정당하게 왕후가 될 자격을 갖추고 있었던 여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불순종으로 인해서 폐위가 되고 맙니다. 페르시아 사회는 왕후에게는 뭐 아름다움은 물론이고 뭐 품위 또 복종 이런 걸 동시에 요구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왕의 체면을 드러내는 일종의 보석 같은 존재가 되었어야 할 왕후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왕의 공개적인 소환을 아주 그대로 거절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런 행위는 왕후다운 태도에 대한 어떤 어, 그런 것에 대해서 정면으로 부정하는 것으로 간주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명령을 불복종한다? 이것은 곧 왕권을 훼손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절에 보면 폐위시키고 다시는 왕 앞에 나오지 못하게 하라. 이런 조서가 내려지는 거예요. 이런 조서는 페르시아 법에 한번 정한 것은 돌이킬 수 없다는 일종의 불가역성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선고가 되고 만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주는 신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면 여러분, 인간이 세운, 사람이 세운 왕후의 자격, 아까 얘기했던 뭐 혈통이라든가 미모라든가 지위라든가 이런 왕후의 외적인 자격은 순식간에 취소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빈자리를 통해서 에스더라는 여인을 세우고 구원 역사를 전진시킨다. 그래서 여러분, 참된 자격은 은혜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참된 자격은 잘생기고 예쁜 아름다움도 아니고 많이 배우고 적게 배우고 무슨 뭐 혈통이 어떻고 지위가 어떻고 이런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로 주어진다. 그러니까 우리는 은혜로 주어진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와스디는 이런 혈통, 권세, 어떤 외적 조건으로는 흠잡을 데 없는 그런 어떤 조건, 왕후의 자격자였어요. 그러나 왕의 공개 명령을 거절함으로 인해서 그 지위를 잃어버리고 맙니다. 페르시아 법, 페르시아 문화가 보장한 자격은 아주 철저하게 조건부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공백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 새로운 왕후 에스더를 위한 무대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성경은 세상이 말하는 자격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결정적인 것을 보여줍니다. 할렐루야. 네. 아마 이 내용은 여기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이 내용만 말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십구 세기 영국에 브리스틀의 한 고아원이 있었는데 그 원장의 이름이 조지 뮬러입니다. 조지 뮬러. 어, 어느 새벽 간호사가 다급하게 조지 뮬러에게 다가옵니다. 원장님, 어, 식당에 우유도 없고 빵도 없습니다. 아이들이 일어나면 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조지 뮬러는 잠시 창밖을 보더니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러더니 그럼 아이들을 모두 식당으로 모으십시오. 감사 기도부터 드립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탁자마다 빈 그릇과 컵이 놓입니다. 그리고 삼백여 명의 아이들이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먹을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소리내어 기도합니다.
아이들은 굉장히 의아해했어요. 이해가 안 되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는데. 조지 뮬러는 차분하게 주님이 준비하셨다라고 확신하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가 딱 끝나자마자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빵집 주인이 헐레벌떡 달려옵니다. 원장님, 원장님, 새벽에 갑자기 마음이 불안해서 불안해지면서 아, 조지 뮬러 고아원에 빵이 부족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밤새 빵을 더 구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합니다. 혹시 빵 필요하지 않으세요? 라고 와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더니 오 분 뒤에 다시 또 문을 두드립니다. 우유를 배달하는 마차가 바로 앞 골목에서 바퀴가 빠져가지고 부러져가지고 꼼짝 못하게 됐다는 거예요. 이걸 수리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우유가 그 사이에 상하기 전에 이 아이들이 나눠 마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우유를 들고 들어오더라는 것이죠. 그날 아침 아무것도 없는 빈 식탁, 빈 접시에는 빵 바구니 우유 주전자로 가득 차게 되었다라는 그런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웃으면서 행복하게 빵과 우유를 먹었고 조지 뮬러 목사는 조용히 속삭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새벽부터 일하신다. 할렐루야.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새벽부터 일하고 계셨다. 여러분, 눈에는 어떤 보이지 않는 공백만 보여도 하나님의 섭리는 이미 뒤에서, 무대의 뒤에서 퍼즐을 맞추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기도하면 하나님이 한 개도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내 기도 듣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어떤 사건과 사고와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이렇게 연속해서 벌어지고 내 주변에 많은 것들이 벌어질 때 하나님은 전혀 개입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내 기도를 귀뚱으로도 안 들으시는 것 같아요. 내가 기도해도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막 그런 생각할 때 있지 않아요? 네.
근데 에스더처럼 이름도 기적도 겉으로 드러나지 않을 때가 오히려 하나님이 가장 분주히 일하시는 순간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빈 식탁 위에서 감사기도부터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실 이게 진짜 믿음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학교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은 반드시 지금 이 순간도 역사하고 계신다. 팔이 부러져도 다리가 부러져도 그 너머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 사업이 망해도 그 너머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 그 어떤 삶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 차가 망가지고 마차의 바퀴가 빠져도 그것은 우연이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거기에 반드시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있다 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깨닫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